아, 근데 여기 계시는 여신님이랑 좀 다르게 <laughs> 생긴.
소환되셨습니다.
네.
아, 당신도 죽여드릴까요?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저는 아, 네네 저는 죽고 싶지 않습니다.
아, 괜찮아요? 아, 오케이.
막대기를 세 개 놓고 뭔가 이렇게 하면은 냐고요. <laughs> 지랄하지 마 진짜. 아니 아까랑 다른 소리라니까? <laughs> 아니 아니 진짜 내 말 안 믿어줘. 아까랑 다른 소리였다니까요? 아니 동굴 브금이 다르잖아. 공포게임 펀딩 얼마냐고요? 아 저 진짜 근데 깜짝 놀래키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내가 초반에 되게 잘 캤구나 이것저것. 진짜 안 나온다. 아, 아직 에메랄드 이런. 와우! 와! 와! 뭐야 이건? Redstone 블럭으로 만들자고? 어떻게 만들어? 꽉 차게 redstone? 가루? 호! 이걸 뭐 하는데? 아 파는 용도야? 호! 개맛있어. 뭔지 모르겠는데. 난 배그만 안 하면 돼. 난 배그 하면은 사람이 쓰레기가 되는 게 있어요. 다른 게임도 많이 해야 돼. 이래서 나 종게임 하고 싶었단 말이야 원래 같으면. 근데 이제 사람들이 많이 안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착한 곳에서 어쩔 수 없이 거기 이렇게 있었던 거지. 뭐야 씨발! 이거 어디야? 아, 아 뭐야? 깜짝 놀랐네. 아니 갑자기 아래로 쭉 떨어져. 음! 야미! 그 다음 새끼, 너 이 새끼 여기 있어. 음. 저 뭐야? 저 왜 나무로 돼 있어 쟤는? 폐광? 헉? 뭐야? 우와! 우와! 레일이랑 나머지는 버려? 비트 씨앗인지 뭔지 하는 지랄. 뭐해 옆에서 저, 뭔 소리야! 호호! 호호! 와우!
아니 왜 님들이 열받아요? 아, 행, 같이 행복해줘야지. 어, 뭐야? 우와, 뭐야? Spawner? 이게 왜 어, 영자한테 없애달라고 해야 돼? 아, 렉 유발 장치야?
네.
수고하십시오.
네, 여기 있습니다.
이, 이건 뭐예요?
이거 보상.
아, 보상이에요. 아하, 맛있어요.
네, 또 보면 신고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개꿀잼. 보상도 줘? 미쳤어. 아까 나 봐, 봐, 나 막, 막 거미줄 봤는데 이 새끼들 거미 다 뒤졌어. 아, 새끼들아. 아, 여기 괜찮은데? 와후! 와후후후! 미쳤고 미쳤고 너무 맛있고. 아, 왜? 아니, 뭔 소리야. 아니, 나오는데 어떡해. 내 눈에 보이는 걸. 어? 위에 뭐 있어? 어? Spawner 개꿀.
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보시면 됩니다.
와우. 뭔가 미니맵에 이쪽에 뭐가 보이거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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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뭐 이상한 소리 나지 않아요? 음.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많이 바쁘시겠다.
그러게요. 사람들이 많이 부르네.
음?
Six and a half hours later.
헤헤헤 오! 오! 어? 저 새끼 뭐야? 아, 싫어요. 좋은데 찾았는데 굳이 여길 포기하고. 와. 와. 호! 오, 예! 예. 호호호호호! 오, 씨발 다 내 거야. 다야 또 있어, 씨발. 이거 막 이거 이거 하던데 물 양동이 해가지고. 호호. 아, 뭘 배추는 사회 악이야. 아, 나 저 spawner 빨리 spawner 해결 좀 해주자. Spawner 위치입니다. 이렇게 하면 되잖아. 커피 왔다, 씨발.
어, 예? 뭐야? 경찰님, 저기 아까 좌표 써놨습니다.
네, 루트님 받았나요?
네, 좌표 써놨습니다.
오. 아, 네, 잠시만요. 자, 좌표 말고 그 당시에서 바로 불러주시면 감사하겠.
어, 아, 네, 불렀는데 너무 바쁘셔 보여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바로 가서 치우겠습니다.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지금, 지금 너무 많아, 너무 많아서 사람들이. 네. 고생하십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고생하십니다.
아, 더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와, 개꿀맛 미쳤고. 아, 중요해. 항상 고생하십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일단은 요거 하고 좀만 더 캐고 저기 가서 그 다음에 한 번 더 정리 한번 싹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엔더맨 패볼게. 어때? 엔더맨이야 쟤가? 사운다이? 어? 어 씨발! 마새끼야! 와! 아! 아 씨발, 아 존나 놀랬네 진짜. 와, 저 새끼 뭐임? 일단 집, 집부터 갔다 오죠. 아니 벽 친 거 뭐야 이거? 아니 이건 뭐야? 철거하라는데요? 하, 이상한 사람들 많아. 서로 간에 이웃 간에 이게 너무 별로야. 아, 이거 너무 지어놨다. 벽을. <laughs> 베를린 장벽도 아니고. 아, 얘 때문에 곡괭이만.
이응이응 이 채널 기기.
이 채널 포탈업.
이응이응 기다.
형!
루트야!
아빠!
Hi! <laughs> 너 같은 아들 둔 적 없다.
아빠! 삶이 어려워요.
<laughs> 자, 일로와.
아빠 도움을 조금만 주세요.
좋은 템은 없어, 사실. 근데. 기다려봐.
응? 아버지.
바지 이거, 합- 바지 이거 합치고, 투구도 이거 합치고, 그, 뭐, 곡괭이,
어떻게? 이거 신발이랑 투구는 쓰면 돼요?
이거 주면 안 되는데, 이거 몰래 줄게. 근데 이거 수리, 수리하면서, 수리하면서.
호호호. 아, 이거 다 쓰면 안 되는 거야?
다 쓰면 다 도감이거든, 이거.
어, 미쳤다 미쳤다. 이거 뭐야 이게. 와, 미쳤다 미쳤다. 아버지 폰 미쳤어. 아버지 은혜, 이 은혜, 이 은혜 꼭 갚으러 오겠습니다 아버지.
아, 그치, 이거야, 그리고 그리고. 아, 그 사파이어랑 이런 것만 뭐 주면 돼.
아, 사파이어, 사파이어 갚으러 오겠습니다.
그 그리고 어
갚, 사파이어만.
열심히 하도록. 어. 필요한 거 있으면 말하고.
아, 아버지 폼 진짜.
음. 이제 열심히 일해.
<laughs> 아버지 갚으러 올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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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힘내.
감사합니다. 아, 미쳤다 아버지 폼. 아, 나 이러, 이 정도 받았는데 유기 못할 것 같아. 이거는 말 안 돼. 이거 지원이 말이 안 되잖아. 어, 이거 유기하면 말 안 되는 거야. 보상 받으러 가자잉. 점검 보상 어디서 받아요?
여기 놀이터 코인 얘한테 받으면 돼, 얘한테.
어, 어떻게 받지? 안 나오는데?
상원의원님한테 말씀드려야 돼서.
얼, 얼마든지.
점검 보상 못 받아. 어떻게 받아 이거?
아이고 다.
점검 보상 어떻게 받아?
점검 보상이 뭐야?
몰라, 뭐 있다던데.
저거 아니야? 놀이터 코인 조각 일 원에 파는 거.
어, 이건가?
바보 바보 바보.
어, 나 일 골드도 없어서 못 먹어. <laughs> 거지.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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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점에 가서 팔아.
어? 이게 뭐야?
이거 물고기.
상점이 어디 있어?
여기 있지 않나?
나 오늘 들어와가지고 아무것도 모르겠어.
나도 오늘 들어왔어. 근데 여긴 아닌 것 같은데?
어, 이, 이 사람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 단데 단데 같은데? 어디로 내려가야 되는데? 아, 이쪽이다 이쪽이다.
미쳤다. 위치 찾았다.
이쪽이야 이쪽이야 이쪽이야.
미쳤어. 여기야 여기야.
어, 여기다 여기. 어부 어부.
뭐 하나 있죠.
응, 내가 준 그림을 클릭해야 돼 이제.
팔았어.
그래, 그러면 좀 돈이 생겼어.
사십 골드. 와! 내 인생 첫 돈이야.
부자야.
나 근데 공격력 몇이야?
나 십칠.
와! 내가 다이아 수저가 맞구나.
왜?
이십구야 나.
어? 뭐야, 나보다 높잖냐?
미쳤지? 미쳤지? 도감 미쳤다고 지금.
나도 줘.
무려 이십구라고!
나도 줘!
근데 나 어떻게 하는지 몰라. 그냥 받은 거 그냥 다 넣은 거밖에 없어.
아, 진짜?
어, 나 아무것도 몰라.
아씨, 부럽다. 남는 거 있으면 나중에 나 뽀찌 좀 나눠줘.
오케이.
응?
광질하다가 나오면 알려줄게.
나 광질은 나도 하는 걸.
오케이. 요리나 어부, 뭐 농부 이런 거.
광질. 요리 좋다. 요리 좋다.
요리사. 요리사가 되는 게 꿈이긴 했어 사실.
어, 그래. 여기서라도 좀 해.
응? 왜 갑자기? 그 시청 <laughs> 갑자기 요리를 하라고 나보고?
<laughs>
여기서라도?
내 도감 채우기.
아, 놀이터 코인? 이걸로 나중에 뭐 하는 거지?
직업 전직. 레벨업. 삼 차 전직, 이 차 전직.
아, 어렵다. 내가 이게 처음이라서 완전 그것도 어, 마크도 그렇고 거의 마카오톡도 거의 그냥 맛만 봐 살짝 보고 아무것도 못했어.
마크가? 어, 마카오톡에서 맨날 배그 손님들 모셨지.
딱 걸렸, 딱 걸렸네.
<laughs>
심지어 임나은도 손님이었어.
맞지? <laughs> 재밌었지?
아, 명치 오목해졌네.
<laughs>
하지만 발로란트에선 내가 손님이었지.
맞지?
나중에 또 해줘 발로란트.
그래.
나 같이 할 친구 없어서 발로란트도 불쌍하게 그냥 거기 배그만 하고 있는 거야, 슬프게.
어. 원래 발로란트 잘 못하면 친구 없어.
어, 근데 그때 나 잘했는데.
아, 진짜?
어, 그때 나 두 판 내가 엠브이피 먹었던 걸로 아는데.
우와! 근데 왜 없지?
발로란트를 아프리카에서 안 해서?
아하. 다음에 발로란트 할 때만. 아이, 그러면은 뭐.
불러줘, 언제든지.
그래.
언제든지 불러줘야 돼.
좋지, 좋지.
이제 정리하러 가자. 네 시 사십 분.
오케이.
서버 닫겠다. 빨리 가자. 우후후후. 호호호호. 호호호호. 오호호호. 다들 주무시러 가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봬요. 뭐지?
저 약한데. 어떡하죠?
이렇게 사람을 죽여버린다고?
아니, 근데 죽여달라 해서.
눈앞에서? 죽여달라고 하면 죽이는 거야?
그 미, 미션.
뭐죠? 어?
아무도 뭐라 안 했습니다.
아니요, 베이 베이 베이비시에요. 베이비셔.
베이비. 마다온 봄새이 캬항이 인정한 베이비 서른두 살 윤루트입니다. 반갑습니다.